안녕하세요. 임대박사 투데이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한 6개월 전 정도 전이었던 것 같은데, 어떤 분께서 국토교통부에 저의 광고를 신고하셔서 구청으로부터 과태료 500만 원, 네, 그 과태료를, 네, 소위 말해 때려 맞았습니다. 근데 제가 그 구청에 가서 이제 읍소도 해보고 부탁도 해봤는데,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내려온 과태료 같은 경우에는 구청에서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일부러 의도해서 위반을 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이제 실수에 의해서 오타가 발생했던 부분인데 이 부분을 신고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희가 불과 소수점으로 0.16 차이가 나는 0.16 평이 아니고요. 0.16 스퀘어 미터입니다. 스퀘어 미터. 그러니까 정말로 정말 미세한, 미세한 차이인데 이걸 신고한 걸로 봐서는 부동산에서 신고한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보통 임차인분들이 신고하는 비중보다요, 같은 업계에 종사하시는 부동산에서 신고하는 비중이 더 높다고 구청에서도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 열의 여덟은 부동산에서 신고, 뭐 정확하게 말씀은 못하지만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너무나 경쟁이 과열되다 보니까 이런 의도하지 않은 광고에 대해서도 네, 국토교통부에 신고를 함으로 해서 저희가 과태료가 500만 원이 나왔는데, 사유가 건축물 대장상 면적보다 불과 0.16 스퀘어 미터, 네, 그러니까 더 크게 저희가 작성을 했다라는 점 때문에 광고 위반이다 라고 해서 질서 위반 행위 규제법에 따라서 이게 정말로 과대 광고를 하려고 했었는지에 대한 의도를 판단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는 제가 500만 원에 대한 과태료에 불복을 하고 행정심판을 걸었습니다. 이게 저희가 의도했던 그런 허위 광고, 과대 광고가 아니라 저희가 광고를 하면서 실수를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심지어 평수를 만약에 과대 광고를 하겠다고 생각을 했으면 더 크게 했겠지만 불과 0.16 스퀘어 미터에 대한 차이였기 때문에 제가 행정심판을 걸었고요. 그게 한 6개월 만에 답변이 왔습니다.
행정심판의 절차는요, 제가 뭐 행정심판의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뭐 행정사에 관심은 있지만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어떤 절차로 했냐면, 이제 구청에서 저희한테 과태료 청구를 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이의신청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근데 그 이의신청서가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그래서 행정심판 청구를 그 해당 구청에 다시 한번 제출을 했고, 그 행정심판 청구 신청서를 그 구청에서 법원 쪽에 송달을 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진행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절차는 구청을 통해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어디서 처분을 내렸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구청에서 처분을 내렸기 때문에 구청에 한 번 이의 신청을 했고, 그 이의 신청이 받아지지 않았고, 그 다음에 행정심판 절차로 넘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그 행정심판 절차를 구청에서 그 법원 쪽에, 행정심판 법원 쪽에, 행정심판위원회 쪽에 본인들이 그 제가 제출한 그 행정심판 청구서를 그쪽으로 전달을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살고 거주하고 있는 거주지의 관할 이제 법원이고요. 수원지방법원, 네, 결정이 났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요, 네, 보시면요, 네, 위반자에게 과태료를 부과하지 아니한다 라고, 네, 행정심판의 주문을 받았습니다. 네, 요는 위반자가 사실과 다르게 광고한 것이 중개대상물 선택에 있어서 어떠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을 만한 것이라거나 부당하게 거래를 유치하고자 하는 의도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기는 어렵다. 따라서 질서위반 행위 규제법 제36조 제1항 그리고 제44조에 의하여 주문과 같이 결정한다. 주문, 위반자에게 과태료를 부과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판결을 받았습니다. 저희가 불과 0.16 스퀘어미터를 잘못 쓴 그 오타로 인해서 저희가 구청으로부터 받은 과태료가 500만 원이고요. 그리고 이게 한 건, 그 시정조치로 인한 그런 자정작용을 위한 거라면, 이게 한 건으로 이런, 그러니까 몰라서 그랬을 수도 있고 의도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광고 한 건 한 건 한 건당 전부 다 과태료 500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이 작정하고 10건을 신고를 하면 5천만 원의 과태료를 물거든요. 이게 사실 정말 그러니까 자정작용을 위한 건지 아니면 과태료를 그냥 때리기 위한 건지 사실 모르겠고, 그리고 이게 신고를 한 이후에 3개월 뒤에 이게 연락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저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3개월 뒤에 그 잘못된 내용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시정작용이 안 되고, 그리고 시정하라고 명령이 떨어진 그 3개월 기간 동안에 저희가 어떠한 실수를 저질렀다고 하더라도 저희는 그걸 알지 못하고 계속해서 광고를 진행하기 때문에 시정 조치를 했음에도 과태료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또 과태료를 낼 수 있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다. 그래서 다행히도 500만 원이라는 진짜 정말 저희들한테는요. 그러니까 계약 한 건 하면 보통 월세 한 건 하면 30만 원, 40만 원, 뭐 많으면 뭐 조금 더 많고 뭐 그런 걸 계약을 하고, 계약을 했으면 또 억울하지도 않겠습니다. 근데 계약을 하지도 않은 그냥 광고를 했던 물건을 가지고 이렇게 신고를 하셔서 이렇게 같은 업종에 종사하는 사람에게 500만 원의 과태료를 물게 하는 이런 것은 네, 좀 지양했으면 한다. 물론 저희가 여기 주문에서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잘못 표시한 것은 인정된다. 네, 인정되지만 그 잘못 표시한 광고가 뭐 어떠한 부당거래를 유치하고자 하는 광고가 아니었음이 명백해서 과태료를 부과하지 아니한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중개사분들 혹시라도 이런 과태료 고지서 받으시면요, 그냥 내지 마시고요. 이의 신청하시거나 행정심판 걸어보시는 걸 저는 한번 제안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구청에 사유서를 제출을 하면요, 어느 정도는 감안을 해서 과태료를 좀 줄여주는 부분도 있고, 근데 그것도 내가 인정하지 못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행정심판을 한번 걸어보시는 걸 저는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해서 만약에 구청에서 내라는 대로 그냥 냈으면 저 500만 원의 과태료를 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법원에 정당한 판결을 구했고, 그 정당한 판결에 의해서 과태료가 부당하다라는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있으시다고 하면 한번 행정심판을 걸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스퀘어 미터랑 평. 보통 저희가 손님들께 여기가 몇 평이에요? 라고 손님들도 평수로 물어보시기 때문에 여기 7평이에요, 8평이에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근데 저희가 그걸 광고에다가 7평, 8평이라고 적었는데 스퀘어 미터로 적지 않았다고 과태료 150만 원이 나온 적이 있었고, 그때는 이런 행정심판 절차 과정을 몰라서 고스란히 과태료를 낸 적이 있는데, 사실 평과 스퀘어 미터가 그 고객님께 혼란을 주기 위한, 주거나 뭔가 과대 광고를 하기 위한 그런 게 아니라 실수에 의해서 발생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의 경우에서는 이렇게 이의신청이나 행정심판을 통해서 구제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저희 중개사분들 그렇게 한번 이용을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렇게 그 법원에서 등기가 왔다고 어제 문 앞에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밤새 조금 되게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잠은 잘 잤습니다만 어쨌든 신경이 쓰였는데, 그래도 오늘 제가 이거를 받아온 결과가 너무 제가 원하던 결과를 받게 돼서 너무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예전에 그때 그 스퀘어 미터를 평으로 적어서 150만 원 과태료 받았을 때 그때 구청에 갔는데 어떤 분이 8천만 원 과태료를 받아서 그거에 대해서 이의 신청을 하러 오셨더라고요. 근데 그분은 근데 사실 광고를 허위 광고를 하신 게 맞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A라는 물건에 그 B라는 사진을 얹어서 광고를 하셨는데 그거를 하나하나 하나 전부 다 누군가가 광고를 신고를 했고, 그래서 8천만 원 과태료를 맞으셨더라고요. 네. 물론 허위 광고를 하신 건 명백하지만 어찌됐건 그거를 전부 한 건 한 건 전부 다 신고를 당해서 8천만 원이라는 과태료가 나왔다는 게 정말 놀랍기 그지없고, 네, 정말 중개사라는 직업이 정말 무거운 직업이구나라는 거를 다시 한번 새삼 느끼게 됐습니다. 중개사로서 허위 매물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러한 실수로 인해서 저희가 과태료를 부과받은 사례가 두 번이나 있었고, 한 번은 제가 비용을 과태료를 낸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는 정말 0.16 스퀘어 미터의 실수로 제가 과태료 500만 원을 내야 된다라는 이런 부당한 사유 때문에 행정심판을 걸었던 것이고, 다행히 좋은 결과를 얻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도 힘든 와중에도 이게 좋은 그래도 이런 소식들이 전해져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움 되셨길 바라고요. 네, 좋은 저녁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임대박사 투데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